고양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와 제도를 소개하고 이를 통해 시민의 시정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자 발간되는 고양 소식입니다. 고양 시민들께서 더욱 편하게 고양 소식을 접할 수 있도록 영상으로 제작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따뜻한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양 소식지에 관한 문의사항은 공삼일 팔공칠오 이공구삼 고양소식 담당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소식입니다.
창호지, 채태랑. 문살에 그리움 한잎이 없다. 입춘이 지나면 낡은 창호지를 뜯어내던 할머니. 세상 때를 벗겨내고 단풍잎으로 새 무늬를 넣었다. 혼자 놀기를 좋아하여 그늘만 찾던 어린 굴뚝새는 안팎을 가르는 한 장 얇은 창지에 떠나는 어미를 지켜보던 어린 까치발을 묻었다. 눈물을 받아먹던 빈 창은 언제나 공복이었다. 환한 창문에 손구멍이 났다. 그것으로 눈이 드나들었다. 기다림도 나이가 들어 가만히 귀 기울여 보니 문살 틈에 낀 울음, 바람 불 때마다 흐느끼고 있었다.
꿈꾸는 고향, 고향 돋보기. 자전거도 사물인터넷 아이오티 시대. 공유자전거 타조. 인공지능과의 대화가 낯설지 않은 요즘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사물인터넷 아이오티 기술을 자전거에서도 발견할 수 있다. 공유자전거 타조는 무선통신, 위치정보 시스템 지피에스, 사물인터넷 아이오티 등 디지털 기술이 공유경제라는 트렌드를 만나 친환경 이동수단에 적용된 대표적인 사례다. 자전거의 세대 교체, 공공자전거에서 공유자전거로. 거치대 없이 이용하는 공유자전거 타조가 지난 삼월 십오일 시범 운영을 시작했다. 이용 방법은 간단하다. 타조 애플리케이션으로 내 주위에 가까운 자전거의 위치를 확인해 대여하고 고양시 어디서나 자유롭게 자전거를 주차해 반납하면 된다. 공유자전거의 타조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고양시와 케이티, 옴니시스템도 나섰다. 시는 자전거 이용을 위한 인프라 조성과 행정지원을 맡고 케이티는 자전거 운영 플랫폼과 무선통신, 잠금장치 등 기술적인 부분을 담당한다. 이를 바탕으로 자전거 공급과 애플리케이션 등 서비스는 옴니시스템이 총괄한다. 지난 십 년간 고양시 곳곳을 누비던 공공자전거 피프틴은 아쉽게도 오늘 오월 삼십일일 운영을 종료한다. 공공자전거 피프틴의 빈자리는 공유자전거 타조가 채운다. 스마트 기술로 더 똑똑해진 자전거는 이제 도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다. 고양시의 대표적인 친환경 근거리 이동수단으로 자리매김할 공유자전거의 타조를 기대해본다. 알고 나면 쉬운 자전거, 타조 이용 따라하기. 공유자전거 타조는 대여 반납 거치대가 없다. 대신 타조 애플리케이션으로 사용자 주변에 주차된 자전거를 검색하면 된다. 본인 인증과 결제카드 등록을 마치면 타조 이용 준비는 끝난다. 자전거를 타기 전에 자전거에 부착된 큐알코드를 스캔해 자동 잠금 장치를 해제하는 것도 잊지 말자. 기본 요금은 이십 분 이용 시 오백 원이고 이후 십 분당 이백 원씩 추가금이 붙는다. 한 달에 만 원이면 타조를 기본 이십 분, 횟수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도 있다. 이용 후엔 고양시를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어디든 자유롭게 주차하고 반납할 수 있다. 하지만 거리 곳곳에 무질서하게 자전거를 주차해 통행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 개인의 공간에 자전거를 두고 사유화하는 것도 마찬가지다. 다음 이용자를 위해 대로변이나 통행을 방해하지 않는 곳에 반납하는 것이 좋겠다. 결제는 반납과 동시에 애플리케이션에 등록된 카드로 이루어진다.
타조, 나도 한번 타볼까? 시범 운영 기간에는 타조 이용이 무료다. 사월 십일일까지 사 주간 타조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임시 이용권이 타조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발급된다. 이용자의 독점 사용을 방지하고자 십 분에 이백 원 추가 요금은 과금한다. 현재 공유자전거 타조는 덕양구 화정역, 일산 동구 마두역, 일산 서구 주엽역 등 다섯 곳을 중심으로 백 대가 배치되었다. 신규 택지지구인 덕양구 향동과 일산 식사지구 등에도 순차적으로 추가 투입된다. 정식 운영을 시작하는 오월부터는 총 천 대의 자전거가 운행을 시작한다고 하니 곧 고양시 전역에서 공유자전거 타조를 만날 날이 머지않았다. 자전거를 이용한다면 꼭 알아둘 고양시 제도. 일. 고양 시민이라면 누구나 자전거 이용보험. 보장기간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 매해 갱신. 청구시효 삼 년. 가입 절차, 별도 가입 절차 없음. 보장 범위, 자전거 운행 중 사고 탑승자 포함. 자전거 탑승 중 사고 미운행. 도로 통행 중 자전거로부터 입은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사고. 담보 내용. 고양시청 홈페이지 새 소식, 고양시 전시민 대상 자전거 보험 검색. 이. 이천이십일 찾아가는 자전거 수리센터. 운영기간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칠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점심시간 오후 열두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센터 위치, 동행정복지센터 공원 등 일정표 참고. 일정표, 고양시청 홈페이지 새 소식, 이천이십일 찾아가는 자전거 수리센터 검색.
함께하는 고향, 가볼 만한 고향 일. 감성을 걷다, 일산 정발산길. 전 세계적인 코로나 팬데믹으로 몸과 마음이 작아지는 시기이다. 이럴 땐 자연을 벗삼아 숲속을 걸으며 숲과 문화재, 퓨전거리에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 누구와 함께해도 손색없는 벗길이 될 정발산길을 소개한다. 원스톱 고양시 관광정보 제공 고양관광정보센터.
삼 호선 정발산역 일, 이 번 출구를 나오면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아담한 이 층 건물 고양관광정보센터를 만나게 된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오일 개관한 고양관광정보센터는 고양시 일산동구 중앙로에 자리하고 있다. 건물 내부에는 고양을 대표하는 관광명소 소개, 관광갤러리, 디저트 카페 고야, 우수관광 기념품점, 관광영상관, 의료관광체험, 여행자 북카페 등과 각종 이벤트 공간인 옥탑방이 있어 관광객을 위한 쉼터로 이용되고 있다. 고양의 관광정보를 원스톱으로 볼 수 있는 곳이다. 예술의 복합문화공간 아람누리. 고양관광정보센터에서 중앙로를 지나는 다리 위에 서면 왼쪽으로 현대식 건물이 보인다. 이천칠 년 개관한 크고 아름다운 세상이라는 우리말 아람누리는 정발산에 둘러싸여 쾌적한 환경을 자랑한다. 최고의 음향시설이 갖춰져 있어 어느 좌석에 앉아도 괜찮다. 공연의 특성을 고려한 아람극장, 아람음악당, 세라세 극장이 있으며 아람도서관, 미술관, 카페, 식당 등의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는 복합문화 공간이다. 운이 좋다면 도시를 붉게 물들이는 낙조를 볼 수도 있다. 힐링의 산책길 정발산. 아람누리를 끼고 숲길로 접어들면 도심의 소음은 사라지고 나무 사이 흙길이 나타난다. 가슴을 펴고 숲향기를 마시니 머리가 맑아진다. 이곳은 솥과 주발처럼 납작하다 하여 정발산이라고 불린다. 팔십팔 미터의 낮은 구릉산이지만 일산을 대표하는 지산이며 주산이다. 고향 시민들의 해맞이 명소인 정발산은 일산 도심과 연결되어 동서남북 어디서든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정발산 정상에 오르니 평안과 안녕을 바란다는 뜻의 평심루가 보인다. 다시 평심루에 오르니 고향의 명산 북한산이 보이고 일산 시가지가 펼쳐진다. 백운대의 주소가 고양시 덕양구 북한동 산 일 다시 일 번지인 것을 아는 시민이 얼마나 될까? 평심루 앞마당에서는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도당굿, 말머리굿을 했다. 유래에 의하면 정발산 산신이 붉은 동자 전염병을 막아주어 정발산 인근 마을 사람들만 무사했다고 한다. 유일한 고향 농촌가옥 밤가시 초가. 십구 세기 전반 이전의 건축물로 밤나무로 만든 유일무이의 농촌가옥이다.
경기도 민속문화재 팔 호로 지정되어 있다. 구조는 기역자형 본체와 헛간, 대문이 합쳐져 미음자형 중부지방 가옥의 특징을 띈다. 볏짚을 엮어 만든 또아리 지붕과 작은 꽃들이 있을 만한 봉당이 있다. 단양 이씨의 집성촌으로 천구백구십 년 일산 신도시 개발계획 이전까지 십칠 대 손 이경상이 살던 집이다. 조선 초기 밤가시 일대는 유락 부곡이라 불리며 특산품으로 밤을 공급하던 마을로 율동이라는 지명도 가지고 있다. 급속히 변해버린 현대를 살아가는 학생들에게 밤가시 초가는 소중한 교육의 장소로 활용되고 있다. 평화와 인권의 체험 공간 고 김대중 전 대통령 사저. 일산의 비버리 빌리지라 불리는 전원주택단지를 끼고 조금만 올라가면 고 김대중 전 대통령 사저가 있다. 일산 사저는 대통령이 되기 전 이 년여 동안 머물렀던 곳으로 일산동구 정발산동에 위치하고 있다. 백마화사랑 숲속의 섬, 충장공 권율장군 동상, 행주대첩 부조 등과 함께 이천이십 년 고양시 상징건축물로 지정되었다. 일산 사저는 본체와 별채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용하던 물품 등이 그대로 남아있다. 고양시는 건축물 보존을 중심으로 리모델링을 추진하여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기념일에 맞추어 기념관을 개관할 예정이다. 고즈넉한 감성과 마주하다 밤리단길. 밤리단길은 밤가시 마을의 밤과 사람들이 많이 찾는 지역에 붙는 리단이 합쳐진 이름이다. 최근 몇 년간 일산 밤가시 마을 주변에는 큰 규모의 점포보다 작고 아기자기한 인테리어의 카페와 레스토랑이 생겨나고 있다. 처음에는 보넷길로 불리다가 상권이 활성화되면서 밤리단길이란 명칭으로 더 유명해졌다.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맛집들이 들어서면서 젊은이들의 데이트 혹은 가족 모임 장소로도 많이 이용되고 있다. 답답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힐링을 만끽하고 싶다면 정발산길로 도보여행을 떠나보자. 잊고 있던 감성과 추억이 새록새록 되살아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함께하는 고양 실버 라이프. 실버 세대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고양 실버 인력뱅크, 리플 아카데미 비대면 교육, 코로나십구로 인해 경제가 침체기를 맞은 가운데 노인 일자리 역시 점점 그 입지가 줄어들고 있다. 고양시는 이러한 현 상황을 극복하고 지속적인 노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 일자리 관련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특히 고양 실버 인력뱅크 리플 아카데미는 지난해부터 비대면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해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꾸준히 노인 일자리 교육을 진행해 왔다. 노인 일자리 창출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 리플 아카데미. 리플 아카데미란 어르신들의 사회 참여에 이바지하고 있는 고양 실버 인력뱅크만의 노인 교육 사업으로 고양시 베이비 부머를 대상으로 한 사회공헌, 재취업, 일자리 관련 교육 프로그램이다. 고양시는 해당 프로그램 운영으로 전문 인재를 양성해 노인 자원봉사단 및 일자리로 연계하는 등 매년 백오십여 명 이상의 노인 인력을 배출하고 있다. 하지만 지난해 코로나십구의 급격한 확산으로 인해 모든 복지관 및 사업 운영이 중단되며 노인 교육 사업인 리플 아카데미 또한 중단될 수밖에 없었다. 이에 따라 사업 운영에 새로운 방안이 필요했고 학생들의 온라인 수업을 노인 교육 사업에 접목하는 아이디어를 고안해내게 되었다. 이미 대다수의 어르신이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으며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면 수업이 제한되는 상황에서 여러 가지 화상회의 애플리케이션이 수업에 활용되고 있었기에 충분히 가능하리라는 판단에서였다. 코로나십구에 대비한 비대면 수업 마련. 리플 아카데미 수업 중 비교적 수업 인원이 많지 않은 마술램프 수업을 온라인으로 시범 운영하기로 하고 어르신들에게 가장 익숙하고 조작이 비교적 어렵지 않으며 접근하기 쉬운 카카오톡 라이브톡을 활용하기로 했다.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십여 명 이하의 어르신들을 소집한 후 간단한 조작법 및 수업 진행 방식에 대해 안내하고 수업 시연도 진행하였다. 수업 시연이 끝난 후에는 교육생들을 대상으로 만족도 조사를 진행하여 교육생들의 의견을 수렴하였다. 우려와는 달리 실제 온라인 수업은 성공적으로 진행되었다. 교육생들은 차례로 돌아가며 직접 라이브톡을 켜 본인의 마술 발표를 무리 없이 진행했고, 현재는 카카오톡 라이브톡과 구글 미트라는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화상회의 앱 두 가지를 모두 적절히 활용하여 수업의 질 또한 높이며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
실버 세대의 활력 불어넣는 온라인 수업. 온라인 수업에 참여한 교육생 팔십삼 세 황아무개님은 코로나로 인해 모든 외부 활동이 끊겨서 무료하고 우울했는데 온라인 수업에 참여하게 되어 새로운 즐거움을 찾았다며 소감을 밝혔다. 또 다른 교육생 칠십삼 세 윤아무개님은 기존 대면 수업보다는 불편한 점이 있었지만 이렇게라도 교육을 듣고 강사님들과 다른 노인 교육생들과 소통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만족하고 있다며 교육을 듣고 내가 만든 작품을 온라인상에 올려 강사에게 조언을 받기도 하고 다른 교육생들이 올린 작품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있으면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며 비대면 수업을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고양 실버 인력뱅크는 앞으로도 리플 아카데미의 온라인 수업을 통해 교육생들에게 지속적인 교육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 노년기의 고립감 해소 및 우울증 예방을 도모할 예정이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 온라인 수업 중인 과목 연극반, 페이스 페인팅, 마술램프, 요술풍선, 캘리그라피, 할머니의 디자인 작업실, 오카리나, 스토리텔러 지도사, 방과 후 아동 지도사. 고양 실버 인력뱅크 위치 고양시 일산동구 무궁화로 백육 이 층. 문의 공삼일 구삼이 칠칠일삼. 이메일 지와이에스아일브이이알 골뱅이 한메일 점 넷.
소통하는 고향 백과사전. 모여서 각자 하고 싶은 일을 하는 모각족. 밀레니얼 세대의 주된 관심사 중 하나는 바로 살아남기가 아닐까 싶다. 때문에 이들은 유사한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 모이되 느슨한 강제성을 느낄 수 있는 모임을 스스로 만들고 참여한다. 함께하되 친목 활동은 최소한으로 하려는 사람들, 일명 모각족이다. 함께하지만 연결되지 않는 모임 모각족. 모각족의 특징을 한마디로 하면 함께 모이되 네트워킹을 최소한으로 하며 자신의 할 일을 하는 사람들의 모임 정도가 되겠다. 이들이 중요시하는 가치인 성장과 발전을 실현하기 위한 새로운 수단인 셈인데, 코로나십구로 인한 최악의 취업률과 경기 불황이 살아남기를 위한 노력에 더욱 불을 지핀 것이라는 분석이다. 이들은 인터넷으로 인한 과도한 관계 맺기에 피로감을 느껴 개인정보를 노출하는 것을 극도로 꺼린다. 이처럼 타인과 연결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성장 욕구와 결합되어 나타난 것이 바로 모각족이다.
모각족의 대표적인 활동 중 하나가 모여서 각자 코딩을 하는 사람들의 모임 모각코이다. 개발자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모각코는 네 명에서 여덟 명 정도 되는 인원이 스터디룸, 카페에 모여 각자 자신의 코딩을 하는 일종의 스터디 모임이다. 대부분 모임 시작과 끝 무렵에 코딩 관련 질의응답, 정보 공유 정도의 커뮤니케이션만 이루어지고 그 외 시간엔 각자 자신의 코딩 활동에 집중한다. 일반적인 스터디 모임과 다른 점은 개발자 간의 네트워크보다 개인의 자기 개발이 모임의 가장 큰 목적이라는 것이다. 그래서 이들은 함께 모여 있지만 각자의 활동에 집중하고 최소한의 정보만을 공유하는 데에 만족한다. 온라인을 통해서 진행되는 모각족 모임. 개인정보를 최소한으로 공유한다고는 하나 직접 대면을 해야 하는 모임이 부담스러운 모각족들이 즐겨 찾는 것이 바로 온라인 스터디 모임과 웹캠 스터디다. 카카오톡, 페이스북 그룹을 통해 물 마시기, 하루 십오 분 독서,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글쓰기 등 자신의 목표를 인증샷 형태로 공유하는 모임이 바로 새로운 형태의 모각족을 위한 모임 방식이다. 하지만 이러한 형태로 운영되는 모임은 강제성이 현저히 낮기 때문에 이를 보완하기 위해 웹캠 플랫폼을 활용한 모각족 모임이 활성화되는 추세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더욱 다양하게 발전하고 있는 화상회의용 웹캠 플랫폼을 활용해 스터디 모임을 진행하는 웹캠 스터디는 각자 정해진 시간에 웹캠을 켜 영어 공부, 독서, 글쓰기 등 자신의 할 일을 각자 수행하는 형태로 진행된다. 이 역시 오프라인 모임과 마찬가지로 느슨한 강제성은 가지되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기 때문에 언택트에 최적화된 모각족 모임으로 각광받고 있다. 친목보다는 목표 달성을 위한 자극이 우선. 이처럼 밀레니얼 세대를 중심으로 모각족이 늘어나는 이유는 낯선 이들과의 관계 맺기보다는 개개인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자극이 더 우선시되기 때문이다. 사람들과 실제로 인맥을 형성하지 않더라도 자신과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에 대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면 모각족의 니즈는 충분히 충족되는 것이다. 성장 욕구가 높지만 자신을 드러내고 싶지 않은 사람들, 모각족. 밀레니얼 세대를 중심으로 확대되어 가는 모각족 문화를 면밀히 들여다보면 현 사회의 특징과 앞으로의 방향을 미리 예측해 볼 수 있을 것이다.
평화의 시작, 미래의 중심. 지금까지 고양시청에서 발간하는 고양소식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소식이었습니다. 녹음은 고양시청 낭독 동아리 회원들이며 제작은 낭독마을 책 읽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